안녕하세요, 영동지방낚시입니다. 오늘 여기 묵호방파제 동해로 왔는데요. 오늘 이제 처음 시도하는 거죠. 올해 감성돔 낚시를 하러 왔는데, 일단 탐사 개념을 한번 와봤어요. 탐사 개념을 와보고, 제가 항상 여기 동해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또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북풍이. 동해만 오면은 바람이 어떻게 이렇게 부는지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요. 오늘 낚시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어차피 뭐 탐사 개념으로 왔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감성돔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 밑밥을 좀 뿌려놨는데, 밑밥 뿌리면서 보니까 이제 잡어들이 상당히 많고, 이쪽 앞에 제가 지금 낚시할 곳에 이제 수심은 한 2m에서 2m 50 정도 수심 나옵니다. 수심 상당히 얕은데 이제 동해권에서는 이런 수심에서도 감성돔이 잘 나오거든요. 붙기만 하면. 그리고 이제 제가 서 있는 자리는 이제 낮 주간에는 낚시가 이제 되는데, 이제 한 4시 이후부터는 이제 군사지역으로 이제 통제가 돼요. 군인분들이 순찰을 도는 구간이라서 밤 낚시는 안 되고 한 4시 정도, 3시 반 정도까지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첫 번째 탐사입니다. 안 날아가, 안 날아가. 채비가 꼬여. 자, 이제 좀 채비를 한번 해볼 건데요. 채비는 이제 지금 하면서 이제 설명을 조금씩 드리겠습니다. 자, 순서가 이제 반원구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원줄에다가 제일 먼저 끼는 거예요. 반원구슬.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요거를 두 번째로는 이제 구멍찌를 달아줄 거예요. 구멍찌 1호. 이건 이제 주야 겸용 전자찌예요. 전자찌가 이제 무게가 좀 나가서 바람을 이겨내면서 투척하기 좀 좋아요. 이게 무게가 좀 있어서 주야 겸용 전자찌 1호를 쓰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구멍찌를 끼우시고, 그리고 구멍찌 끼운 다음에 쿠션 고무를 끼울 거예요. 쿠션 고무, O형 쿠션 고무, O형, 이게 동그란 쿠션 고무랑 고무예요. 고무를 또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수중찌를 달 건데, 수중찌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1호찌를 달았으면 수중찌도 일단은 1호 수중찌를 달아 주셔야 됩니다. 수중찌도 1호. 그리고 그 다음에 V자형 쿠션 고무, 수중찌 밑에다가는 V자, 삼각형처럼 생겼죠? V자형 쿠션 고무를 또 끼워주세요. 이게 이제 반유동 채비죠. 반유동 채비의 이제 기본적인 채비입니다. 매듭을 한 다음에 짜투리는 한 3에서 4, 3, 4mm 정도 짜투리를 좀 남겨놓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채비의 특성은 뭐냐면요, 이게 도래가 이렇게 있으면 V형 쿠션 고무가 있는데 요거를 매듭을 살짝 덮어줘요. 매듭을 감추죠. 이 쿠션 고무를 이제 고정을 시켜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이제 반유동 채비가 다 끝났어요. 이렇게 하면, 자, 맨 위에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 반원구슬, 그 다음에 구멍치와 수중치 사이에 완충작용을 해줄 수 있게 O형 쿠션 고무, 그 밑에 구멍치와 동일한 호수의 수중치, 수중치 밑에 V자형 쿠션 고무, 그리고 맨 마지막에 도래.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반유동 장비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요 구멍치 채비만 하면은 고등어 낚시, 뭐 우럭지 낚시, 감성돔 낚시 다 똑같은 채비예요. 요 채비만 할 줄 알면은 그냥 끝입니다, 찌낚시는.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원줄, 이게 원줄까지 채비예요. 원줄까지 채비. 원줄까지 채비를 이제 다 이렇게 도래까지 다 하셨으면, 그 다음에 여기 도래 밑에다가 이제 목줄을 달 거예요. 목줄. 목줄의 강도는 보편적으로 제가 2.5호 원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목줄은 이제 카본 목줄을 거의 대부분 써요. 감성돔 낚시할 때는 카본 목줄을 쓰는데, 카본 목줄이 1.5호 이상이 넘어가면 1.75나 2호를 써버리면 강도가 이 원줄보다 목줄의 강도가 더 세기 때문에 밑걸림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목줄이 터져야 되는데 원줄이 터져버리면 여기 달려있는 채비는 다 손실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줄의 강도보다 한 호수 낮은 강도의 목줄을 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야 밑걸림이 있어도 목줄이 터지지 원줄이 안 터져요. 그렇게 개념은 그런 식으로 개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줄의 길이는 얼마 정도 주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개개인마다 차이는 엄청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양팔을 폈을 때, 그러니까 한 발이라 그러죠. 한 발. 이렇게 쫙 피면 한 발. 그럼 한 1m 50에서 사람에 따라서 1m 80 이 정도까지 나오거든요. 1m 50 정도. 그 정도 목줄 길이를 줍니다. 저는 그 이상을 안 줘요, 웬만해서는. 마지막에 도래 위에 이제 V형 쿠션 고무 있는 데다가 V형 쿠션 고무는 안 하고 스토퍼를 달아주시면 도래나 매듭 쪽이 터져도 요 정도에 달아주시면 요 밑에 이제 원줄이 터져도 이제 요 채비 위에 있는 요 채비는 손실이 안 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목줄에다가 바늘을 직접 이제 묶어서 쓰거든요. 바늘 직접 묶어서 쓰는데 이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이거를 연습하시기 전까지는 일단은 오셔서 처음에 낚시하실 때는 묶어져 있는 기성채비 바늘이 있어요. 묶어져 바늘이랑 목줄 호수까지 이제 호수별로 있거든요. 그러면 한 1.25나 1.5호에 2호의 목줄에 바늘까지 달려 있는 거, 그게 한 4개 5개 정도 들어 있는데 한 2, 3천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사서 바로 이제 목줄로 쓰셔도 됩니다. 그거는. 저는 이제 묶어서 사용하겠습니다. 바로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3호를 썼어요. 그러니까 찌낚시 할 때 보통 1호, 2호, 3호, 4호 거의 그렇게 쓰거든요. 감성돔 전용 바늘로 1, 2, 3, 4호로 쓰는데 1호나 2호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3호나 4호, 5호까지도 써요. 그러니까 1호나 2호를 거의 안 씁니다. 저는 뭐 예민할 때는 1호로 작은 바늘 써야 된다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제가 좀 고집이 좀 있어서, 낚시에 대한 고집이 좀 있어서 3호 밑으로 안 씁니다. 그냥 2호로 씁니다. 2호로. 바늘을 묶어 볼게요. 연습하시면 이게 바늘 묶는 것도 이제 기성채비는 못 믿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고기 걸었는데 후루룩 풀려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직접 묶어 쓰시는 게 연습을 하셔가지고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채비 끝! 채비 끝이고 이제 낚시를 하면 되는데, 이게 찌낚시 같은 게 제가 이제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영상이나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해드려도 찌낚시 같은 경우는 직접 보면서 같이 붙어갖고 얘기를 들으면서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엄청 많이 줘야 돼요. 이 채비에 변화를 준다는 게 아니고 수심에도 변화를 줘야 되고 무게에도 변화를 줘야 되고, 그런 거에서 계속 이제 대처를 그때그때 하면서 그 한 마리, 감성돔 한 마리를 잡아내기 위해서 이제 낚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지금까지 루어했던 것처럼 뭐 이렇게 그때그때 잘 잡아내고 이런 거보다는 이건 어떻게 보면 기다림의 낚시예요. 밑밥을 뿌려서 냄새를 멀리까지 풍긴 다음에 고기를 불러 들여 가지고 고기가 들어왔을 때 내 크릴을 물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약간 스킬도 필요한 낚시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잡으러 온 거 아니에요. 상황이 잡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벗어나면은 바람 때문에 삼각대를 세워놓을 수가 없어요. 삼각대를. 바람에 그냥 넘어가. 안전한 자리를 한번 찾아봐야 돼. 안 날아가, 안 날아가. 채비가 꼬여. 이 낚싯대 지금 휘는 거 보이세요? 휘는 거? 바람 때문에 낚싯대가 이렇게 휘어 있어.
바람이 멈출 생각을 안 하네요. 아, 너무, 너무 힘들고 춥고. 일단은 오늘 여기서 철수를 하고요. 철수를 하고 이제 날이 좀 괜찮아지는 날에 다시 한번 이쪽 동해 쪽에 와가지고 동해랑 북부 쪽에 와서 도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